안녕하세요. 오늘 6월 12일 오늘의 알트코인은 솔라나입니다. 지난주 SEC 측에 의해서 증권으로 분류됐던 여러 종목들에서 좀 과도한 움직임들이 이어졌죠. 이때에 뭐 메이저 종목들도 있고 아닌 종목들도 있는데 일단 큰 폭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 움직임들 중에서 우선적으로 제가 뭐 살펴보려고 하는 게 메이저 종목들은 우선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앞에 알려드렸던 내용들을 재점검한다는 측면도 있지만 일단 과도하게 조정이 지금 현재 나온 부분들에서 얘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분들이 많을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솔라나를 먼저 선택했습니다. 솔라나를 먼저 선택한 이유는 뭐 딱히 없어요. 여러 떨어진 종목들 중에서 지지라인, 중요한 지지라인 구간에 현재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선택한 겁니다. 뭐 솔라나가 좋다 뭐 이런 것 때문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내용을 얘기를 드리는 내용에서 핵심은 우리는 SEC 측에서 나온 이번 악재에 대한 후폭풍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알 수가 없는 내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접근할지를 얘기 드리고자 지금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솔라나 오늘의 방송의 주 관점은 그거예요. 얼마까지 상승할 건지에 대한 내용이 주관점이 아니에요. 이 내용은 지난 앞에서 솔라나에 대한 본 영상들에서 충분히 다룬 내용이에요. 이 부분들은 충분히 다룬 내용이고요. 지지가 확정되면 반등이 나옵니다. 지지가 나오면 반등이 나와요. 근데 이번 조정에서의 움직임들이 마무리가 되면 알트코인들은 대부분 지금 현재 23년도 1월달 반등 구간의 1파동의 위에 상단 변곡점이나 혹은 구간 끝 혹은 여기에 하단 변곡이라고 체크되어 있던 구간을 까지 조정이 가 있든지 아니면 여기를 하방 이탈했든지 뭐 이런 조건들이 가 있어요. 여기는 하방 이탈한 조건에 가 있는 종목들은 사실은 리스크가 엄청 커요. 그거는 뭐 이때 리스크는 추가 하락 이걸 떠나서 얘가 반등하기 위해서는 다시 올라와서 확인을 받고 다시 또 이렇게 밟고 올라가는 과정들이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하자는 거예요. 그거는 우선순위에서 일단 배제시키고 지지를 어쨌든 중요한 값에서 지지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들에 우선적으로 관점을 두고 살피자. 근데 현재 솔라나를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 뭐 솔라나 차트를 오늘 기초로 했던 거는 지금 현재 일봉 차트의 모습은 사실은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표현해도 되죠. 계속 음봉이 쪽쪽쪽쪽쪽 막 급락이 나오고 있죠. 급락이 나오고 있어. 이런 종목에서 지금 현재 사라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이런 내용으로 접근이 절대 아니에요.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현재 솔라나는 11월달 이때 구간에서의 중요값 19,390원과 1월 반등 구간에서 형성됐던 구간 끝가 19,950원에서 지난 조정에서 찌르고 반등이 나왔고 오늘 추가로 다시 또 이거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지지가 되면 우리는 뭘 봐야 된다? 적어도 캔들 두 개, 양봉이 나온다는 얘기니까 양봉의 캔들이 두 개 정도는 확인을 해보자. 이 정도 나와야지 단기 추세가 일단은 마무리되네 로 보는 거예요. 단기 추세가 마무리될 개연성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구간 끝에 왔으니까 지금 사라. 지금 사도 된다. 매매해도 된다. 이런 거 아니에요. 유효한 구간에 와 있으니 이때는 이슈가 없을 때는 이런 접근들이 무방해요. 무방한 자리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이슈가 있잖아요. SEC발 이슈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 추세가 사람들의 지금 심리적인 추세가 멈추는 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멈추려고 하는 스마트 머니가 진입을 하든 그럼 거래량이 터지는 움직임이 나오겠죠. 이러면서 양봉 캔들이 두 개 정도는 나와줘야지 단기적인 하락세는 멈춘다는 거예요. 대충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뭐 이거는 100% 이런 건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보니까 그럼 적어도 이 캔들 두 개 나온 다음에 이 캔들에서 이 절반 정도, 이 캔들의 절반 정도에서는 접근해도 무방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그때는. 그러면 앞에 우리는 이미 지지 여부를, 종가 지지 여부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는 거고요. 오늘 양봉으로 만약에 바뀐다라고 하면 캔들 하나 더 보면 내일 정도까지 보는 거죠. 그럼 수요일 날 판단하는 거예요. 그럼 수요일 날 대략 이 나오고 난 뒤에 숨고르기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는 전제하에 두 개가 나오고 나면 두세 개 정도 나오고 나면은 뭐 이렇게 조정이 숨고르기가 나올 거예요. 그럼 그때 접근하셔도 무방한 거예요. 이거는 지극히 현물에서의 현물 매매 베이스입니다. 선물 매매는 이렇게 하셔도 안 돼요. 일단 추세가 바뀌고 나는 게 확정됐을 때나 접근해야 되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무조건 저점을 찍었다라고 접근을 하시면 대응에 대한 시나리오 없이 접근하시면 낭패를 당하십니다. 그래서 여기가 깨진다. 만약 조정이 나와서 추가 조정이 나와서 여기가 깨지는 모습으로 추가 조정이 나왔을 때는 이거는 빠르게 대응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이거는 건들면 안 돼요. 건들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지지라인은 여기 8265만 원이 깨진다는 얘기예요. 혹은 여기에 절반 14,000원대까지는 열어두고 봐야 되는 자리예요. 여기가 깨지면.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의 무조건적인 매매가 지금의 얘기가 절대 아니다. 지금은 떨어지는 칼날인 모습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일단 관망을 하는데 이런 지지 라인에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은 집중하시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들에서 지지가 확정됐을 때는 좀 더 빠른 움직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방송의 내용의 사실은 핵심입니다. 지지가 깨진 종목은 내려갔다 다시 올라와서 지지를 밟아야 되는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일봉 차트니까 당연히 며칠이라는 시간이 소요되는 거예요. 근데 지지 라인을 유지한 종목들에서 지지가 확정이 되면 이 종목은 빠르게 반등을 해요. 그 다음 구간 위로 빠르게 그냥 올려버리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우선적으로 보시라. 그런 종목들을 우선적으로 보시라는 거지 그 종목을 지금 매매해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이번에 SEC발 쪽에서 나왔던 뭐 종목들에 대해서 전부 다 저점 매매하면 다 되느냐, 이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SEC발 증권화 이슈가 어떻게 전개될지를 몰라요. 냉정하게 저도 몰라요. 어떤 후폭풍으로 전개될지 여부를 모르기 때문에 시장에서 어떻게 이게 내용이 정리될지까지는 우리는 살펴봐야 되죠. 적어도 안전하게 리스크를 줄이면서 투자를 하시려면. 그런데 중요한 자리에서의 지지가 유지되고 있으면 아, 그 종목은 반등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종목과 그런 자리에 있는 경우에는 집중해서 살피자, 집중해서 살피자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정리를 하면 솔라나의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 적어도 양봉이 지지가 유지된 상태에서 양봉 캔들 한 두 개 정도는 보자. 그리고 난 다음에 눌림이 나왔을 때 그때는 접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적어도 이 무릎이 아니고요. 발목 아래, 복숭아뼈 아래에서 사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단 지지가 확정이 되면 반등이 될 경우에는 대부분 지금 제가 얘기 드린 게 22년도 5월의 구간을 공략하는 움직임이 있다는 목표로 봐요. 그러면 솔라나의 경우에도 이 구간으로의 움직임이 여기 35,470원을 돌파하면은 여기 이 두 값은 그냥 돌파로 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후에 여기에 지지를 받아야 된다고 하죠. 솔라나의 추가 상승은 45,220원에 대한 확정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값에서 기준을 보면 여기는 이미 두 배가 넘어요. 그리고 우리가 5월의 구간 공략으로 본다면 중요값 공략만 가더라도 거의 한 4배가 돼요. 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또 그게 움직이니까 그게 이 또 코인 시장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되는 움직임이 나오는 시장이다 보니까 그에 대해서 배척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움직임이 나오기 위한 전제 조건들은 지지를, 중요값에서의 지지를 확정을 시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매력적인 자리이긴 한데 아직 떨어지는 칼날이니까 조심해서 보자. 여기서 떨어지면 14,000원을 일단 열어두고 봐야 되고, 거기 깨지면 10,000원 떨어지면 10,000원 깨지면 9,000원까지 가는 거예요. 8,900원까지. 그런 움직임이 이어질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적어도 단기 추세가 멈추는 거는 확인하고 판단하시라. 이거는 그렇게 판단해도 될 자리에 현재 와 있다. 얘들이 뭐 우리는 뭐 솔라나는 뭐 증권이 아니다 뭐 이런 내용들을 막 트윗에서도 알려고 하는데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시장에서 어떻게 해요. 왜냐면은 규제기관은 SEC 측이니까. 현재는 아직 제대로 된 규제기관이 없는 상태죠. 사실 정확하게는 얘기하면 뭐 선물거래위원회하고 증권위원회하고 둘이 지금 알력싸움 하는 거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들이 정해지기 전까지는 일단 시장에서 움직임을 좀 먼저 주목하시면서 보시라. 그렇게 해도 지금은 된다. 현물일 경우에 그렇습니다. 현물일 경우에. 그래서 지금은 신규 접근일 경우에는 시간은 투자자의 편이다. 신규 투자자는 시간이라는 무기를 쥐고 있는 겁니다. 적어도 이틀은 여유를 가지면서 보시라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라나를 앞에서 얘기 드린 이유는 뭐 에이다도 있고 뭐 폴리곤도 있고 알고랜드 같은 경우는 최저점을 갱신했죠.
이런 부분들에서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들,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메이저 종목들이라고 하는 부분들에서의 큰 움직임이 나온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리스크가 지금 현재 크니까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접근하고 할 건지에 대한 뭐 힌트, 단초, 뭐 시나리오, 대응 시나리오 이런 거를 공유하기 위한 내용으로 오늘은 영상을 찍었으니까 추가 상승 여부에 대한 희망회로보다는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는 포인트가 어디쯤인지, 그 타이밍이 언제쯤인지의 관점으로 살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